제가 그 작년 팔월 초에 갑자기 살이 사 킬로그램가 빠졌어요. 온몸에 다 퍼져 있다고, 암이. 그래서 제가 일 기, 이 기 그랬더니 사 기라고 말씀하셨고, 남편이 수술을 할 수 있나요? 했더니 수술 못합니다.
췌장이 원발인데 이제 간에 너무나 심하게 전이가 돼 있었고, 또 거기에다가 또 복막에 되게 두껍게 복막 전이가 있어가지고 나중에 보기 좀 페스티를 보면 너무 심해서 와, 좀 어렵겠다라는 생각을 좀 하긴 했는데, 다행히 이제 치료가 또 잘 들으시고,
항암하면서 고생하는 거나 일반적인 치료하면서 하는 거나 그 기간은 거의 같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항암 결정을 이제 안 했죠.
그래서 항암제 너무 질려하고 쉽게 포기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항암제를 특히 췌장암처럼 빨리 진행하는 암들은 항암제를 안 하는 거는 전 동의가 안 되는데, 하더라도 용량과 인터벌을 지혜롭게 좀 환자의 상태에 따라서 좀 유연성 있게 하면서 그런, 어, 좀 보완적인 것들을 잘 접목하는 게 되게 환자에겐 더 낫지 않는가 하는 그런 경험들이.
그리고 원장님, 원장님이 하자는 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항암을 하기로 결정하고 바로 이제 입원을 하게 됐어요. 면역치료는 그 미슬토 그 주사를 이제 맞고요. 또 온열치료 그것도 했어요. 그 재활의학과에서 이렇게 마사지 되고, 그 당시에는 이제 제가 어, 링거를 맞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다리가 많이 부어갖고 이렇게 신발도 들어가지를 않았을 때예요. 예. 그래갖고 이제 걷기조차도 힘들었었어요. 제가 이게 처음이라 약 이름도 대조도 모르겠고, 그 다음에 와서 설명을 하면은 잘 모르겠고, 그래갖고 이제 간호사 선생님한테 물어봤어요. 제가 병원에 처음이야, 처음이어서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이렇게 다 못 알아듣겠다. 그러니까 자세하게 설명 좀 해주세요. 그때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면서 그러더라고요. 어, 어머니 여기 처음에 오셨을 때 그 전해질이 다 망가지셔갖고 아주 위험한 상태였었어요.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갖고 지금 몸, 몸 상태는 그때 비하면 구십 퍼센트 좋아진 것 같아요. 지금은 저는 생각하고 마음은 하나도 안 아파요. 근데 몸이 이렇게 반응하니까 아픈 것 같지. 근데 그 당시에는 이게 다 부었지요. 배는 이렇죠. 복수가 꽂았는데 다른 사람들 한 번 꽂고 되게 오래 했는데 저는 염증이 계속 일어나갖고 세 번이나 바꿨어요. 음. 그리고 여기 중심관도 염증이 생겨갖고 네 번이나 받고 다른 사람들 한 번 하고 있는데 아침에 이제 눈을 딱 뜨면 하나도 안 아픈 것 같아요. 그 생활하면서 쭉 되면은 이제 이런 약들이 꽂혀있으니까 어, 내가 아프구나. 그러지 그때는 걸을 수 없고 그랬을 때는 걷는 사람이 엄청 부러워서 뒤뚱뒤뚱 걷는 사람도. 근데 지금은 잘 걸어요. 갖고 지난주에 이제 퇴원했을 때는 테니스장에 가서 공도 던져보고 운동장도 여러 바퀴 돌고 그 평택에 사는 지인 집에도 갔다 오고 한 시간 내에 다닐 수 있는 거리들을 햇볕 쪼이기 하면서 이렇게 다니고 있어요.
요거는 이제 처음에 첫 진단 당시 되게 심했다는 거고요. 이게 이제 복막전이고 이 간전이고 이제 뒤에 원발은 숨어 있는데, 여기 보면 이제 이렇게 복막전이가 두껍게 있고요. 이제 원발이 이렇게 있고 간전이가 이렇게 있는데 이 센티미터 됐던 게 지금 뭐 이, 삼 밀리미터로 줄고, 병들이 상당히 간에 있는 것들이 많이 최소화되어 있고요. 또 많이 괴사가 되어 있고, 이 원발 부위 큰 것도 좀 많이 어, 줄기도 줄었지만 괴사가 되어 있고요. 예. 이 원발 부위가 이제 되게 안에가 이제 이게 충실하게 살아있는 건데 이건 안에가 괴사가 되어 있는 부분들이고, 이제 이게 복막전이가 되게 두꺼웠던 부분이 이제, 이제 되게 얇아지는 부분들, 여기 이제 두꺼웠던 부분이 되게 얇아진 부분들을 보고요. 예. 이, 이렇게 이제 복막전이가 두껍게 있던 부분들이 되게 얇아진 부분들이거든요. 요 복막전이 있던 부분이 사라진 부분들이어서 항암제 하기 전에 이 사 주 동안에 되게 격심이 진행이 되다가 어, 페시를 찍을 때 훨씬 더 여기 보시면 복막전이가 이게 두껍게 이렇게 있는 거 상태였고, 이때보다는 이 부분이 이제 되게 두꺼워져 있는 거고, 어, 그 부분이 이제 다시 또 얇아진, 좀 다시 얇아진 부분들이 있는 거고요. 예. 피검사 부분도 음, 팔만 칠천이 이제 천삼, 만 삼천 정도로 한 오분의 일 이하로 떨어져 있고, 또 천삼백육십이, 백육십 정도로 한 팔분의 일, 오분의 일, 팔분의 일 정도로 지금 감소가 되어 있어요. tumor marker도 십구 다시 구하고 백이십오. 그래서 환자 증상이나 여러 가지 피검사 수치나 아니면 영상 이미지가 복막전이가 많이 줄고 있다는 거는 되게 고무적이고, 그래서 복수도 많이 줄고, 어, 복수를 뽑을 필요가 없고, 어쨌든, 어, 종합적으로는 췌장암이 요즘은 많이 듣는 시대지만 복막전이가 심할 때는 저희가 많이 기대를 덜하게 되는데, 예, 항암제만 하는 것보다는 이제 고주파 온열 치료와 미슬토와 예, 주위에 있던 격려와 기도가 필요하다, 이렇게 정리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분은.
하여튼 너무 좋아졌어요. 그것도 참 감사한 것은 그래서 이제 여기서 대표님 그렇게 편안하게 해주시지, 간호사 선생님들 편안하게 해주시지. 그래갖고 너무 편안하게 치료를 받고 있어요. 저한테는 별다른 말씀 없이 어, 어머니 좋아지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가장 큰 대답이에요. 그래서 저도 또 이제 제가 몸으로 느끼기에도 좋아지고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